안녕하십니까. 엠디 지원팀장 김재윤입니다. 이월은 연중으로 볼 때 매출이 저조한 달입니다. 하지만 이월을 시작으로 매출이 증가되는 중요한 달이기도 합니다. 점포의 매출을 증대시키기 위해 엠디 담당에서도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기 행사 상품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작년 상반기에는 정기 행사 상품이 평균 오백사십팔 개, 하반기에는 칠백구십일 개를 운영하였습니다. 현재 이월 행사는 전년 이월 행사 오백십 개 대비 칠십칠 퍼센트 신장한 구백삼 개의 상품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정기 행사의 양적인 측면에서는 많은 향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질적인 측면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에 엠디 팀장들이 직접 선정하고 추천하는 상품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엠디 담당 내에는 네 개의 팀이 있습니다. 카테고리 내 매출 상위 상품, 이슈 상품, 시즌 상품, 행사 탄력도가 높은 상품, 티비 광고를 준비 중인 신상품 등 팀장들이 직접 다섯 개 품목씩 총 스무 품목을 선정하여 엠디 팀장 추천 상품을 운영하고자 합니다. 이월 엠디 팀장 추천 상품 쇼카드는 이월 이십일 신상품 쇼카드와 함께 점포에 입고될 예정이며 입고되는 즉시 점포에 교체 부탁드립니다. 삼월부터는 일 일부터 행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사전 준비하겠습니다. 더 노력하는 엠디 담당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